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좀 어, 우리가 북한에서 살면 북한 어떤 체제인가, 김일성 족속이 어떤 그 악인들인가, 호의 용병술이 어떤가, 요거를 하나 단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측근 제거 방법. 반기를 든 측근도 아니요. 너무 충실해서 꼴보기 싫어진 측근, 그 장기 집권하다 나니까 자기도 지겨운 거라. 늘 보던 사람들 계속 보고. 사람의 심리가 무능한데 지독하게 충직해도 그거 싫어. 계속 나가다 보면. 김일성 족속도 인간이 아니오. 그 다음엔 능글거리면서 충직한 것도 더 싫어. 처음엔 즐겁다가 그 다음에 점점 싫어져. 지겨워지고. 그 다음엔 소위 꼬장꼬장하면서 공사 구분을 철저히 하면서 충성하는 것도 어느 정도 지나면 의심스러워서 싫어.
그것도 있지.
그것도 그잖아.
응, 응.
사람 심리가. 그 측근에 임명되면 죽어야 내려오는 자리니까.
그래.
바꾸질 못하거든. 검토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너무 어려 붙어 있어서 아 지겹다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제거하는가. 제 주변에서 없애버리는가. 우리가 뭐 구체적인 자료 몰라도 북한에서 살다 나면 정치 원리가 나오잖아요.
글쎄, 지금까지 그건 또 생각이 안, 안 해봤네.
저놈도 사람인지라 장기 집권하면서 주변에 계속 정상적 시스템에 비해서 그 인사가리가 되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저거는 뭐 함부로 지도 못 믿는 거라. 그래서 김정일이 늘 말했잖아. 충신도 곁에 있고 간신도 곁에 있고 암살자도 곁에 있고 반역자도 곁에 있다고. 간부사분 혁명의 운명이라고. 그래놨잖아.
그렇지.
음, 실내로 술 파티하면 김정일이가 그저 세계 최상위 매일 술 파티 했으니까.
북한에 있을 땐 뭐 김정일이 매일 파티하는 줄은 몰랐는데, 이 남한에 와서 보니 맞는 것 같아.
응. 응, 술 파티 하다 마지막에 지겨우니까 후지모토 겐지라는 요리사까지 데려가서 술 파티 음식 하는 그 요리사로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놓고 볼 때 김정일이가 후계자로 내정된 이후부터 김정일이가 남산 고등중학교 때부터 쭉 검토하고 서로 속을 다 한다고 한 그 자기 연령 또래 측근들을 데리고 들어갔거든. 그 측근들 중에서 어, 제 수명대로 산 놈이 하나도 없어.
음.
아버지가 물려준 측근이든 자기가 만든 측근이든.
내가 김정일이 딱 친구는 그 허담이 아니야?
허담이 빨리 죽었잖아.
응.
딱 친구보다 호담이 순하지. 그 모스크바 종합대학 졸업생이거든.
음. 저는 그 북한의 언론에 비춰진 건 김정일이한테 제일 충성한 건 딱 호담, 내 눈엔 그렇게 들어오더라고.
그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김일성이 대준 다음에 호담이 살아있을 때 말한 것도 아니오.
음.
죽은 호담이 말한 거. 김일성이 김정일에 대해서 한 말 그 호담이 증언한 거래. 하면서 뭐라 충신이며 효자이며 천재가 아니라 만재입니다 이런 말까지 했거든. 이거 계속 우리한테 주입시켜서 호담 동지에게 한 교식 이렇게 해가지고 아, 호담이 그렇게 가깝구나 그때 알았지. 근데 솔직히 까보면 호담이 김일성을 따라다닌 거나 김정일을 따라다닌 거나 그저 비등비등한데 호담은 이 술 멤버가 아니었거든. 몸이 약해서 버텨야 돼. 술 멤버 들어가자면. 정신병자처럼 김정일이 날뛰면서 울었다 웃었다 욕질했다 칭찬했다는 그 복마전을 온마음으로 흡수해야 돼. 호담이는 몸이 좀 약하거든. 죽은 다음에 듣고 보니 호담이가 채찍금 같아 보이는 거예요. 호담 동지에게 한 말 자꾸 이렇게 나오니까.
아이고, 북한 언론에도 호담이 그 김정일이하고 많이 그 있는 걸 항상 나오잖아, 호담이.
음, 음. 호담이는 음,
김일성 이거 무슨 뭐 우리나라 대통령 말도 호담이 참가하고 뭐 김정일, 어, 김정일이 저 뭐야,
음, 외교부장 했으니까. 중국 방문할 때 따라갔댔고.
저 호담이 제일 그 충실한 개 같은데?
호담이가 음. 김일성의 사촌 동생의 남편이거든.
음, 한 집안이네.
그러니까 한 그, 어, 들어간 대리사이지. 음. 그렇게 되는데 어쨌든 뭐 초기 수파티 멤버 중에서 제명에 죽은 자가 하나도 없어. 나이 먹고 은퇴해서 좀 그 말년을 보다가 죽은 자도 없어. 현직에서 다 죽었어. 과로로. 이거 보면서 분석한 건데 김일성 족속이 이, 이런 충신들, 점점 보기 싫어지는 충신들 죽이는 방법은 첫째, 지대한 과로를 들씌워서 죽이는 것 같아.
아니, 북한이 지금 옆, 역대 지금 정권을 유지해오는 이유가 그 지금 측근 정치를 한 거 아니야.
응. 측근 정치지.
측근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난 측근들을 또 어떻게 제거하는지 그, 그거까지는 내가 생각을 못 해봤는데, 이제 말 들어보니까 뭐 측근이 진짜 김정일보다 오래 산 놈은 없네?
그렇지. 응. 없어. 그러니까 이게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과로를 들씌워서 죽여버린 거요.
음. 음. <laughs>
응. 엄청난 스트레스를 또 들보나. 이건 어떻게 되는가? 김일성, 김정일이가 있을 때 김일성이 욕하면 정일이가 흡어져주고, 정일이가 욕하면 김일성이가 내 사람이요, 건드리지 마시오. 저, 저 뭐이든가 한도 저성이가 그 케이스거든.
좋죠.
그것도 과로로 죽었어.
몰라, 과로로 죽은 건 모르겠고, 조세웅이가 함경북도 도당체 미서하다가 평안북도로 왔거든.
어, 어, 평안북도.
평안북도도. 그 평안북도에서 조세웅 만세권이 일어나겠고, 그때 중앙당으로 불려 올려갖고는 그 다음에 아예 사라져버렸어.
그 그때 그 배 끊어지기 시작했는데 조세웅이 와서 이렇게 어떻게 해서 배급을 조금씩이라도 주도록 해서 조세웅 만세 소리가 나오니까 김정일 아참쟁이들이 수령님 만세, 지도자 만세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선 조세웅 만세가 나옵니다. 자기 개인 우상화한다고 보고했거든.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제거하고 싶어서 김일성한테 올렸거든. 김일성이가 뭐라 그랬게?
뭐 조세웅 만세는 나의 만세라 그랬다며.
빙고! 곧 어. 북한 주민들 다 알아.
그래.
김일성이 죽자마자 없애버렸거든.
음.
후계 체제 공신이 아니라는 소리요.
그 사람은 평소에 볼 때 그 사람은 아주 검소하고,
음, 조세웅이면 유명했지. 인민적 사업작품에서.
아, 그 사람은 항상 그 대중 속에 들어가서 부지런하고 곤란한 걸 풀어주려고 노력하고 엄청, 그래서 막 인간적으로도 조세웅이 온다고 되면 사람들이 막 확 막 모여들고 그랬어요.
부지런하고. 음,
그런 체제는 아니었지만은 어쨌든 조세웅이 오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조세웅을 보려고 어떻게 해서 나가서 보려고 그랬단 말이야.
음, 했거든. 저 사람이 오면 풀릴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거든.
그래, 예,
딴 놈이 암만 해도 안 풀려.
예.
그러니까 조세웅이 그때 없어졌거든. 그하고 또 역적으로도 안 쳤어.
그럼 그 사람은 역적으로 몰래 몰 수 있는 그런 증거가 없단 말이야.
음, 음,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드시어서 없애주거나 자연히 제명이 못 살게 만들어놔. 이렇게 죽이는 것. 이게 이제 대표적인 게 조세웅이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두 어, 태양의 복마전 가까이에서 양쪽으로 다 타 죽을 지경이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죽어. 황장엽 선생이 왜 정치망명인지 알아? 이 스트레스 때문에. 음. 저 모스크바 종합대학 주체사상 강의 갔다가 누에도 뽕잎을 먹어야 실을 뽑는데 중학교 공부도 제대로 안 한 김일성이가 어떻게 주체사상을 내왔겠는가. 어벌도 컸지. 순간적으로 흥분됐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보고가 돼서 김정일이가 들어오자마자 죽이진 않더래. 어떻게 스트레스 줬나 하면 그 어떤 회의에 부르지 않는데 명절 때마다 선물 내주는데 당중앙의 비서들 다 단독 가옥이거든. 보통 가옥이거든. 황장엽 선생 집을 홀 빼놓고 다른 집을 다 돌리고 간다는 거야. <laughs> 이거는 언제 죽이든 너 죽이겠다는 메시지 나가잖아.
음, 그렇지.
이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해서 김덕홍 선생님 목 도약을 좀 갖다 달라.
형님 그렇게 개값으로 죽겠습니까? 남조선에 나갑시다 해서 정치망명의 동기가 그렇게 된 거거든. 이런 식으로 죽이거든. 정춘실이라고 있지?
어, 어.
전천군 상고관리소장 했던 거. 이게 김일성은 넌 내 딸이야 하다 내가 고지고대로 듣고 김일성은 아버지, 김정일이는 자연히 오빠가 돼버린 거야. 음. 김일성이가 뒤진 다음에 정춘실이가 편지 쓴 게 노동신문에 나갔어. 일면에 그 위대하고 존귀하신 오빠 김정일에게 해가지고 있지. 이 너무 나댔지.
뭐 오라버니라 그러라 그래.
오라버니 오라버니 오라버니라고 기억나지?
어, 어. 그래.
근데 이게 김일성이가 돼진 다음에 칠월 팔일 날 돼져서 석 달 동안 마냥 일도 안 하고 자꾸 울라니까 일도 안 하고 앉아 우는 게 일이었거든. 음. 김정일이가 구월 달쯤 들어가니까 마냥 우는 것도 꼴보기 싫은 거야. 음. 질투가 난 거야.
계속 보니까.
어.
<laughs> 사,
그제 재민이 계속 우니까.
사실은 김정일이 속으로는 영감택이 빨리 죽으셔야 되는 걸 그렇게 생각했지.
그가 늘 질투가 나니까 뭐라 그랬는지 알아?
어.
위대한 수령을 잃은 슬픔과 비분, 관계를 혁명적 낙관주의로 돌려서 이제부터 일어나.
그래. 형용과업 수행에 충실하라.
충실하라. 다 들은 기억이 나지?
그래.
그렇게 돌려놨거든. 이 정춘실이 하나 천지분간 못하고 음. 아, 내가 그 해에 시월 달인가 당중앙위원회에 들어갔는데 당중앙위원회 일 접속으로는 여자가 못 다니거든. 이 접속으로 들어갔는데 접속에 들어가니까 정춘실이가 와 있더라고. 까만 치마 저고리에 아니 여기다 하얀 리본까지 달고 고기를 했대. 아, 꽤 오버한다 그랬댔거든. 아니 쎄라 며칠 후에 뭐라고 정춘실이가 어, 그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나한테는 정춘실이란 동생이 없습니다. 내 동생은 김경희 하나입니다. 이러는 거야. 음. 다시는 평양 발 들여놓지 못하게 하라고. 온데간데 없어졌어. 이렇게 질투낸다니까. 얘는 얼마나 충실했어?
된장인지 간장인지 몰랐지.
어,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접어들다가 정춘실이가 구해 탈북해가지고 동남아 어디 있다 미국으로 갔거든.
<laughs> 어.
이건 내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거든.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들이 빨리 제거되는가. 김용신이처럼 능그레인들이지. 노래도 잘 부르고 시도 잘 부르고 재롱을 부리는 것. 이것도 오래 보면 지겹거든.
그 후, 후지모토 겐지 그 책 보니까 김영순이가 일본 노래를 잘했다며?
너무 오래. 응. 그러니까 쌍놈들이요. 겐지가 정확히 말했겠지.
그놈이? 어, 어, 이 김영순이도 일본 노래를 잘했대요.
받길래 그렇게 말하겠지. 김정일이가 부르라 그래서 불렀겠지.
응. 그래, 그 노래.
그 노래 제 맘대로 못 불러.
어. <laughs> 야, 이 새끼들이 뭐 일본 노래도 부르고 지랄을 자빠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능글능글하면서 애교를 부르 하는 것도 십 년 이상 보면 지겹거든. 꼬장꼬장한 김치구 같은 거, 남일이 같은 거. 김치구는 꼬장꼬장해. 이건 김일성이가 선때부터 길러서 김정일이 후계자 된다면 옆에다 딱 붙여놨거든. 이경재원이 정치국장이 됐거든. 사사고로 죽었어. 김용순이도.
김영선도 차 사고로 죽었다.
차 사고로 죽었어.
그거 뭐 북한에서 차 사고로 죽었다는 건 그거 다 암살한 거예요. 그, 그, 저, 저.
북한은 도로에 갈지자루가도 부딪힐 데가 없어.
아, 아니, 북한 시스템에서 정확히 말하지만 자동차가 제 마음대로 갈 수 있어?
응, 응, 없지.
다 통행증이 있어야 되는데 어디 뭐 통과자마다.
응. 근데 그거 간다 하자.
응.
평양시에서 그렇게 자동차 사고로 김치근은 옥류교에서 죽었거든. 음. 무게도 들이받고. 김영순이도 자동차 사고로 그 시기 됐거든.
그럼 이거 술 먹고 뭐 음주운전 하다가 들이받아 죽었나?
북한의 모든 운전수는 술을 절반 먹고 다 몰아. 원래 너무 피로해서. 그래도 자동차 대수 대한민국 같이 정상국가로 보면 안 돼.
그거는 뭐,
부딪힐 차도 없어.
저 뭐 하루에 한, 한두 대 지나가는 차는 차인데 어떻게 부딪혀?
그렇지. 그것도 일일육 벤츠가 일일육으로 죽을 그렇게 타고 다니거든.
근데 조세호도 보니까 이일로 벤츠더라. 응.
그 수령이 주는 거거든. 그 차 사고로 죽었다는 건 말짱 거짓말이지.
그렇지 말이지.
음. 그렇게 이렇게 충신들을 이렇게든 저렇게든 꼴보기 싫어서 죽여놓고 장례식 해주는 거 보면 야비한 종자들이요. 수령을 위해, 후계자를 위해 불철주야. 수령이 깨나기 전에 먼저 깨나 있고, 수령이 잠든 다음에도 계속 일하고, 수령 위해서 마지막 그 로심 초사 열정을 다 바치고 순직했다고 국가장으로 치러줘.
그렇지.
응.
공산당에 둔갑하는 걸 제일 잘하잖아.
극하면 어떤 충신은 앞에까지 메고 나가. 장례식에 장이 가가지고 이렇게 죽여놓고.
최영건이 죽은 다음에 장례위원장을 누가 했지?
그건 기억이 안 나.
최영건은 국가장으로 안 한 것 같은데?
국가장으로 안 하면 중국 공산당이 가만히 있겠나? 팔로군에 한 개 군장을 했는데.
그 최영건이 그때 장례식에 그, 그, 그 뭐 장례했다는 거 노동신문에 그 참 귀때기만 착 있었잖아.
응. 그래서
그래서 국가, 국가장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우린 모르잖아. 최영건이는 뭐 그거는 이런 이런 에, 혼 없는 충신들하고는 다른 거니까.
최영건은 화병 나 죽은 거예요.
화병으로 죽이지 않으면 글쎄 이렇게 죽인다니까. 과로로 죽이지 않으면 자살으로 죽인다니까. 일성족속 기준에서 볼 때 빨리 죽은 게 충신이고 오래 산 게 역적이야.
그래. 그럼.
<laughs> 그렇잖아.
<laughs> 그럼. <laughs> 오래 살다 죽은 건 저 뭐 김영남이 아니야.
오래 살면 역적이야. 김영남이, 김영남이도 눈그레이거든.
응. 어, 이놈은 그래도 자기가 살아가는데 그것은 전략 전술이 있어요.
음. 처세술이 깨끗했기 때문에 누구한테도 미움 안 받았거든.
어. 응. 응. 그래서 구, 구십 넘도록 헤쳐먹다가 <laughs> 지금은, 야, 참.
응, 응, 그렇지, 갔잖아. 응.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오늘 김정은이 이거 핵심 가신 단 풀어볼 때 김정일 때는 오래 끌고 다니면서 다 지겹도록 본 죽일 충신이라도 있었어. 김정은은 그것도 없어. 정말 저 호수아비야. 행사는 하지만은 관성으로 오는 거요. 죽일 간부도 없어. 김덕훈이 그렇게 미개하고 무능하고 그렇게 욕을 해두고 김정일 때 그렇게 욕을 먹었으면 저거 없어진 또 오랜데 아직도 내가 총리하고 있어. 죽일 놈도 없어.
어, 이제 너무 죽이다 보니까 이젠 죽일 놈이 없는데요.
응. 죽일 놈이 없어.
어.
그 이제 제 애비가 키우고 할애비가 키운 그 속에 둘러싸여 있거든.
<laughs>
김정은 옆에 간부들 그 모든 연령대가 오십 다 넘어가 있어. 자기가 올라와서 키울 새가 없었어. 후계자 기, 수업 기간이 아예 없기 때문에 자기 가신 무리를 세울 수가 없었거든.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저 김정은이한테 저 아들한테 넘기려고 엄청나게 그, 그 집안을 다 가졌다는 거예요. 이 김정은이가 뭐, 뭐 용병술이 있겠어, 이거?
응. 아무도 없지. 경위가 있었으니 그 즉각 수습에 나갔지.
그래, 그래,
장성택이까지 죽이면서.
그래. 용병술이 없는데도 지금까지 한 거 보면,
김일성, 김정일이가 세워놓은 공포 시스템이 그렇게 막강했다는 거야.
그래.
제구신 못하는데도 굴러가는 거 보면.
음.
권력자란 게 뭐요? 국민하고의 관계에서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놈 계속 강제만 하지 준 건 없는데도 오늘날까지 버티고 있는 거 김일성, 김정일이 덕이지.
음. 그러니까 공포와 그 폭력 시스템이 잘 짜야 돼 있었단 말이야.
응. 응. 그러니까 알아서 굴러가고 있는 거예요, 환성으로.
그래. 음.
응, 그 그래도 끝은 있겠지. 시작이 있었으니까.
김정일이 저 보면 용병술이 아예 없어.
응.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용병술이, 걔 용병술 수준이 뭔가 주위를 대리부라는 거야. 국급에서 보면 돼.
아니, 이게 그, 그 주위에는 그 자기 목숨이 위태로워서 들고 다니는 거야.
어쨌든 뭐
그러면. 그 딴 거 없어.
이렇게 또 한번 지겨워진 충신을 어떻게 사라지게 하는가, 우리 나름대로의 논리를 세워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그건 뭐 시청자분이 판단을 해야 됩니다.
네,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